유흥업소에서 웨이터로 일하다가 불에 탄 귀신을 보았다. 21살 때 유흥가에서 웨이터로 일할 때 이야기야. 공포스러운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야. 귀신은 시끄러운 곳을 좋아한다고 말이지. 나이트나 노래방 이런 곳을 귀신들이 좋아해. 난 시끄러운 곳이던 아니다. 귀신은 항상 봐오면서 살아왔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도 유독 기억나는 귀신에 대해 얘기해 줄게. 아직은 사회초년생일 때 아는 형 소개로 유흥가의 끝자락에 있는 건물 6층 노래궁에서 웨이터로 일할 때 이야기야. 난 귀신이 크게 겁나지 않아. 친할머니의 영향인지 신비스러운 일을 많이 겪으면서 자랐지만 현재 목사님인 우리 어머니의 기도 때문인지 귀신은 날 못 건드린다는 느낌을 자주 받아. 뭔가 날 해치러 왔다가 주변만 서성인다는 느낌. 근데 중요한 건 난 현재 종교가 없는 상태지. 한때는 신내림을 받아야 하나 할 정도로 심각할 때가 있었는데 결국엔 나 자신을 믿고 살기로 했지. 물론 어릴 때처럼 자주 겪는 건 아니지만 아직도 종종 신비한 일을 겪곤 해. 처음 그 노래궁에서 일을 할 땐 희한하게도 내가 아닌 나하고 동갑이었던 다른 웨이터에게서 처음으로 귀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어. 손님이 없던 새벽에 룸 끝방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느낌이 싸하더란 거야. 추운 날씨도 아니었고 뭔가 특별할 것도 없었는데 말이지. 담배를 하나 물고 노래를 끄는 순간 알 수 없는 뭔가가 귀로 다가와서 속삭였다나. 카운터에 여자 사장하고 앉아있던 우리에게 사색이 된 얼굴로 허겁지겁 달려나와서 했던 말이야. 사장은 그래서 무서웠어? 라며 놀렸지만 난 그 순간 생각했지. 그래서 장사가 잘 되나 보네. 보통 귀신이 많은 집은 장사가 잘 된다네. 사람을 끌어들이는 힘 때문이랄까. 그 당시 그 가게는 구조가 아주 특이했어. 정사각형의 실내가 있다면 벽을 따라서 다닥다닥 룸이 벽을 다 채우고 있었고 가운데 룸이 네모나게 따로 빠져 있었지. 마치 끝나지 않는 메비우스의 띠처럼 정말 특이한 구조였지. 카운터 정면으로 끝복도에는 주방이 있었고 그 중간엔 아가씨 대기실이 있었지. 주로 하는 일은 출근해서 청소하고 누나들 출근하면 같이 밥을 시켜 먹거나 해먹기도 했지. 깊은 저녁이 되기 시작하면 손님을 받고 그런 일상이었는데 평일이나 일요일은 손님이 좀 일찍 끊긴단 말이지. 그런 날은 이미 누나들이 술 취해 자고 있는 대기실에 들어가서 같이 새우잠을 잔다거나 구석진 방에 가서 노래도 부르곤 했었는데 한 달쯤 지나니까 내게 슬슬 모습을 보이려는 것 같더라고. 한참 신나는 노래 따위를 부를 때 갑자기 뒤에서 탬버린 소리가 난다든지 대기실에서 잠깐 골아떨어졌을 때 알 수 없는 물체가 들어와 방을 빙글빙글 돈다든지 복도를 따라서 물수건 청소를 할 땐 코너마다 계속 누가 따라오는 소리가 나고 항상 겪으며 평생을 살아온지라 어느 정도 면역이 있던 나는 정말 아무렇지 않게 일할 수 있었지만 동갑이었던 다른 웨이터 녀석은 시간이 흐를수록 구석진 룸엔 가기 싫어하고 혼자 복도를 청소하는 것조차 기피하게 되어서 나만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 화요일인가 손님도 없던 날이라 누나들도 일찍 퇴근하고 아무튼 그날은 몸이 너무 무거웠어. 일도 하기 싫고 종일 기분도 다운 상태였지. 사장이 왜 그러냐고 물어봐도 뭐라고 대답할 수가 없는 상태였어. 기가 좀 허했던 건지 아무튼 그랬는데 그날은 손님도 별로 없는 거야. 청소하고 노래 좀 부르고 카운터에 앉아서 한참 시간 죽이고 있을 때쯤 사장이 출출하다면서 주방 가서 라면 좀 끓여와라 하는 거야. 새벽 2시가 좀 넘었을 때인데 무거운 몸을 억지로 일으키면서 알겠다고 했지. 항상 지나던 복도 카운터를 가로질러서 아가씨 대기실을 지나고 바로 앞 주방에 들어서려는 순간 바로 그때였어. 주방에 들어가기 직전에 내 오른편 복도가 훤히 보인단 말이야. 내가 정면을 보고 있어도 내 옆으로 3시 방향까지는 어떤 물체가 있는지 고개를 돌려서 정확히 보지 않아도 보이는 거. 바로 그런 거였는데 난 주방에 들어가려는 동시에 그 자리에 동상처럼 굳어버렸어. 정면으로 고개를 돌려서 대면한 것은 아니지만 너무도 또렷하게 사람 형체가 보였거든. 손님 한 테이블 없이 정적만 흐르던 가게. 그리고 그 복도 끝 룸의 문을 다 가릴 만큼 아주 커다란 드레스를 입고 있는 여자. 하지만 다리가 보이지 않았어. 머리는 가슴까지 풀어헤치고 드레스는 굉장히 내가 있었어. 흰색 드레스였는데 양팔은 자기 배 있는 쪽으로 차렷자세로 내려놓고 양손가락은 쫙 편 채로 있었지. 곧바로 몸이 굳어서 움직이질 않는데 다시 되돌아오지도 주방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그 상태로 1분 가까이 억지로 그 여자의 존재를 곁눈질 비슷하게 바라보면서 서 있었어. 그렇게 경직된 채로 서 있다가 뒤늦게 날 바라본 사장이 너 거기 서서 뭐해? 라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그 드레스의 여인이 붕 뜨더니 천장으로 서서히 사라지더라고. 식은땀이 났어. 안도감도 들었고 수도 없이 귀신이라 할 수 있는 존재를 보고 살아왔지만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 나빴다기보다는 더러운 기분 같은 거였지. 종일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저거 보려고 이랬나 보다 하면서 갑자기 짜증이 막 밀려와서 얼른 집에만 가고 싶었지.
혼자 속으로 별 욕을 다 하면서 결국 라면을 끓였지. 라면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별로 입맛도 없었지만 대충 먹고 오늘은 그만 들어가자는 사장 말만 기다리고 있을 때쯤이었어. 어디서 타는 냄새가 나는 거야? 뭐지? 무슨 냄새야? 무슨 냄새 안 나요? 라고 물어도 글쎄 잘 모르겠는데 라는 말만 하셨지. 그치만 잠시 후 모두가 알아차릴 만큼 냄새는 진해져 왔고 어느 정도 더 지나자 육안으로 확인될 만큼 카운터 입구부터 연기가 서서히 차올랐어. 그리고 곧바로 밖에서 화재 경보 울리는 소리가 났지. 사장과 다른 웨이터, 그리고 나까지 3명은 혼비백산하면서 밖으로 뛰쳐나왔지. 어디서 불이 난 건지 어떻게 된 건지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그냥 냅다 1층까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 그 몇십 초도 안 되는 시간에 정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 여기서 이렇게 끝나나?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은데 마지막으로 엄마랑 통화한 게 언제지? 살아야 돼. 죽기 싫다. 하필이면 타 죽는 거라니. 오만 가지 이상한 생각을 다 하면서 뛰쳐나왔는데 이미 건물 주변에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했더라고. 그러고 위를 쳐다봤는데 불난 곳은 우리 바로 위층에 있던 7층의 와인바였고 우리 밑에 있던 당구장 사장과 손님들도 이미 다 나와 있었고 완전 아비규환의 아수라장이었지. 7층에 젊은 여자 사장이 운영하던 와인바였는데 내 또래의 젊은 여자애들도 알바하던 곳이었고 잠시 후 경찰차도 오고 소방차도 왔어. 사다리 소방차도 오고 경찰은 근처에 아무도 못 가게 전부 뒤로 물러나 있으라고 했지. 한참을 걱정스런 눈으로 바라보는데 서서히 연기가 걷히는가 싶더니 불이 잡힌 것 같았지. 그러고 조금 더 있다가 우리 가게에 올라가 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 하면서 문도 안 잠그고 나왔고 귀중품도 전부 카운터에 그대로 있는데 근데 아무도 못 올라가게 하더라고. 완전히 불은 꺼졌지만 안심할 수 없고 오전 내내 조사도 해야 하니 날이 밝으면 다시 오리나. 그럼 차키랑 이런 건 다 어떡하냐고 사장이 우겨대서 결국 사장만 올라갔다 오고 우리는 좀 이따 사장 차를 타고 놀란 가슴을 진정시키며 집으로 퇴근했지. 오는 길에 사장에게 들었는데 위층은 다행히 오늘 쉬는 날이었고 합선으로 화재가 난 것 같다고 하셨지. 그리고 다음날 오후가 돼서 가게에 가보니 다행히 피해는 전혀 없었고 다만 연기가 차서 냄새가 심하게 배었다는 정도. 오늘은 장사 못하겠다. 쇼파천 다 가나야겠네. 이거 위층에 손해배상 청구라도 해야 하나. 그리고 바로 이어서 뜻밖의 얘기를 들었지.
어제 불났을 때 위층에 사람이 죽었단다. 거기 사장은 아니고 누군지 신원 확인 중이라는데. 순간적으로 어제 봤던 그 드레스 입은 묘령의 여자가 떠올랐지만 얘기는 하지 않았어. 뭔가 관계가 있는지도 모르고. 그 뒤로 며칠간을 쉬었는데 위층에 불난 것 때문인지 수시로 경찰과 소방관이 다녀가고 손님도 오지 않고 가게도 뒤숭숭하고 했던 탓인지 사장은 가게를 접어야겠다고 하더라고. 아무튼 그렇게 허무하게 가게를 그만두게 되었어. 지금은 그 사장과 연락하진 않지만 마지막까지 연락이 닿았을 때 들었던 얘기는 거기서 죽었던 그 사람은 젊은 여자였고 가게 손님도 아니었고 사장과 인연이 있는 사람도 아니더래. 가게 문도 굳게 잠겨져 있었는데 어떻게 그 안에 있었는지도 모르며 신원이 누구인지도 파악이 안 됐다나. 더 물어봤더니 내가 경찰이냐 하면서 역정냈던 게 기억이 나네. 난 아직도 기억나. 그 여자의 얼굴이나 때가 탄 하얀 드레스. 근데 그것보다 마치 시체처럼 굳어있던 그 여자의 손가락들이 말이지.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